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의 첫 솔로 앨범 Face가 발매 당일 밀리언셀러가 되는 초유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십사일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에 따르면 지민이 이날 오후 한 시에 발매한 Face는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누적 판매량 백만 장을 넘겼습니다. 이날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기준 일반판 버전 판매량 칠십육만 삼천 장, 위버스 앨범 버전 판매량 이십오만 장을 기록하며 누적 판매량 백십일만 장을 넘겼는데요. 이런 기세라면 초동 일 일차인 이날 누적 판매량이 백이십만 장에서 백삼십만 장에 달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한번 들어보셈.
이에 따라 지민은 서태지와 아이들 출신의 서태지, 엑소 멤버 겸 솔로 가수 백현, 방탄소년단 맏형 진에 이어 역대 네 번째로 그룹과 솔로 모두 밀리언셀러를 보유한 가수가 되었습니다. 특히 앨범 발매 당일 판매량 백만 장을 넘긴 솔로는 지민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세상에나, 앨범 발매 당일 백만 장을 넘긴 솔로는 지민이 처음이라니. 진짜 대박이다, 지민아.
한편 케이비에스 이티비 뮤직뱅크 사전 녹화를 마치고 퇴근을 하는 길에 지민은 잠깐 위버스 라이브로 팬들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들어오고 계시군요. 어? 음소거 돼 있는 건가?
핸드폰으로 처음 하는 거라 귀여운 실수를 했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오늘 슈가형이 찾아와서 응원해줬습니다. 그래서 힘이 더 났습니다. <laughs>
응원은 슈가는 갑자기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쥐더니 지민이 응원 왔다며 지민이 잘한다고 칭찬을 한 후 근데 콘서트 연습하러 가야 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팬들이 올린 사전 녹화 후기들을 보면 지민은 뮤비 때 입은 의상이었다고 하고 나시는 뚫리지 않은 나시였다고 합니다. Like Crazy 무대에서는 안무에 살짝 터치가 있다고 지민이 미리 아미를 달래기도 했다는데요. 마음의 준비하고 봐야겠습니다.
Oh my god, 지민의 달타투 드디어.